Hello 역사 함께하는 1 2 0의 성경 통독 78일차입니다. 역대하 1장부터 9장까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역대하 1장부터 4장. 역사 미래를 위한 힘. 다윗의 위에 다져진 나라의 기틀과 국가적 리더십이 솔로몬으로 이어지고 성전을 건축하는 위대한 역사가 진행됩니다. 역대하 1장 1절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이다. 감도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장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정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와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당시 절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에게를 위하여 장막을 쳐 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예전에 후렛 손자 우리의 아들 부살레리 지은 노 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곧회막 앞에 있는 노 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첫 마리 희생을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게 무엇을 주리야? 너는 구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나윗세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민내 아버지 나윗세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뒷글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조립하기 아홉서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분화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내게 나스리게 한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하 재물과 영광도 줄이니 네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이에 솔로몬의 기분 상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솔로몬의 병거와 마병을 모음에 병거가 천 사백 대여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의 예도 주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복나무같이 많게 하였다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국과 구의 구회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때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명건을 한 대은 600세계리오 말은 150세계리라 이와 같이 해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수들의 손으로 대팔기도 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징군 7만 명과 산에서 도를 뗄, 떠낼 만 떠낼 자 팔만 명과 이 일을 감독할 자 삼천육백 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루왕 호람에게 보내어 이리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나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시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이. 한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한식일과 조화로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교례이니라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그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그 누가 능히 하나님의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그등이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양하려 할 따름이니라 이제 정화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색일 줄 아는 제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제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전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고니와 당신의 종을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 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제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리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쯤은 2만 그루 와 보리 이만 고루와 포도주 이만 박과길 기름 이만 받을 줄이 이다 하였더라 주로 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전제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나의 왕님께 지혜로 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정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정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 내 여자들 중한 여인의 아들이여 그의 아버지는 두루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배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돈에서 당신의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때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요파로 보내리니 당신은 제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셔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며 모두 15만 3600명이라. 그 중에 7만 명은 직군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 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여부스사람우르나의다장마당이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이 오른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노부 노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60 규빗이요, 너비가 20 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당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 규빗이요, 높이가 120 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 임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돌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새겼더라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도 이십 규빗이라 순금 육백 달란트로 입혔으니 못 무게가 금5 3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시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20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5규빗이요 성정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5규빗이니 성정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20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정 자사 공색실과 고음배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구름의 형상을 써놓았더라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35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에 머리가 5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성료 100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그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이 하나에 오른쪽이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솔로몬이 또 노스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십규빗이며또 노스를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십규빗이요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큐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30큐빗... 길이의 줄을 늘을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열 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놓을때 황소 열두 마리가 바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손너비만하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 백혁... 바위의 아, 예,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삼천밭을 담았 담겼으니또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싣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쉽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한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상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금으로 백, 대저 백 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들이 대자장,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도 슬리켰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후람이 또 속과 부삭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기둥들과그 기둥 꼭대기의 공 같은 머리들과 또 기둥 꼭대기의 공 같은 기둥 머리를 가리는 그물들과 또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의 두 줄식을 줄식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성4 사백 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위 아래에 소 열두 마리와 석과 부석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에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도수로 만들 때에 왕이 요단 평지에서 속곡과 스레다 사이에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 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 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n 무게를 s m 측량할 수 없었다. Mugger, d i n 의 Chinga, Assobs, Solomon, Dohan, Animation, and both, g i g u r u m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장과 부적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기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 문곧 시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아멘. 역대야 5장부터 7장입니다. 솔로몬의 업적. 솔로몬은 성전과 모든 기구를 준비한 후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며 성전 낙성식을 거행하게 되어집니다. 5장 1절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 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나윗이들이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장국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나윗성고 시온에서부터 매어 올리고자 하였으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오두마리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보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름에 레위 사람들이괴를멘이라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세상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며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그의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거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께 를그 처소에 매어 드렸으니 그 본전 지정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지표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개와그 체를 덮었는데 그 체가 길어서개에서 나옴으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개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의 애굽에서 나온 그 여호와께서 그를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그때에는 제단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레위사랑 아삭과 해망과 여드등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세마포를 입고 재단 동쪽에 서서 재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부는 제사장 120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성하며 감사하는데 나팔불고 재금 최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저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전하시도다그 인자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하니라 세장들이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강가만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셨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저서로쓰이다 하여 하고 오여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있더라 왕 예리대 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집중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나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기 시기를. 내가 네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집파 가운데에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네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사람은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시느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 가지 못할 것이요. 내 허리에서 나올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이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또 내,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시 언약을 넣은 괴를 두었노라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회중과 마주 서서 그의 손을 편이라. 솔로몬이 일찍이 노스로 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다섯 개비시여 널리 배 다섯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들 가운데에 두었더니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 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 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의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은 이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잠가서 네가 내 앞에 저 행한 것 같이 내일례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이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 없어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기 없어서 하나님이 잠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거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여 호으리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듣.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키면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의 행위대로 그의 머리 위에 돌리시고 공의로운 자를 위롭다 하사 그 의로운 대로 갚으시옵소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죽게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주께로 돌아와서 이 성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기하옵소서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다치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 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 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여부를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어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 적국이 와서 성업들을애워싸거나 무슨 재앙이 나 무슨 질병이 입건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과 고통이 널 깨닫고 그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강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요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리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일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이큰 이름과 등한 성과 심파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 신고 하늘에서 들이시고 모든 이방인이 죽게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오 땅에 만민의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하이아시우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읽혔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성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 예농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았당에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 서서. 스럽게 닦고 그들을 자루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죽게 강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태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자로잡아각 족. 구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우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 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과 계호와 함께 주의 평안한 젖소에 계시오. 없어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양들에게 구원을 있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받은 자에게서 들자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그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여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 이만 이십 십이만 말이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에 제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장들은 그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노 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그 이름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라 그때에 솔로몬이 칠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아마 여기에서부터 애굽까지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연이라 제단의 낙성식을 칠일 동안 행한 후이 절기를 칠일 동안 지킨니라 일곱째 달제 이십삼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 얘기에 이르시되 내가 이미 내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잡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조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는내백 그들의 악 관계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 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으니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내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내 나라 왕위를 경고하게 하되 전에 내, 내가 내 아버 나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많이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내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정정, 그들을 경배하며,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의 극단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역대 야 8장과 부장 건축과 재건축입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선물 받고 아버지로부터 튼튼한 국가를 물려받은 솔로몬은 신앙과 제도를 계승하여 많은 업적을 남깁니다. 8장 1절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정과 자기의 궁궐을 20년 <laughs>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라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기 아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마 소발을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듬을 건축하고 하마에서 모든 국고성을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위 베토론과 아르페토론을 건축하되 성격과 문과 문비장이 있게 하여 건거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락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이스라엘이 아니해족속과 아모리족속과 브리스족속과 휘위족속과 부여부스족속에 남아 있는 모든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그 땅에 남아 있는 그들의 자손을 자손들을 솔로몬이 여권으로 삼아 오늘의 일이었을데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고와 마병의 지휘관들이래. 지휘관들이 됩니다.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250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성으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라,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괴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하였더라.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앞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 대로 안식일과 조화루와 정한 절기 곧일년의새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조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단들의 반열들을 정하여 성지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양들을 앞에서 수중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니라 제양들과 레위 사람들이 또 이래든지 무슨 일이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에 기초를 잡던 날부터 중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이 없이 끝나니라 그때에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엘시온 개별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후랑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교를 보내. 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라 거기서 금 사백오십 살란트를 얻어서 왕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여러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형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나타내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말하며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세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creation. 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술 가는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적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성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당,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자랑하사 영원히 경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만 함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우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점과 왕궁의 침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감리하고 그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여 그 외에 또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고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느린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등금이 600세겔이며 또쳐서 느린 금으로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등금이 300세겔이라 왕이 이것들을 내바는 나무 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보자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또그보자에는 여섯 층계와 금 발판이 있어 보자와이 이어졌고 앉은 자리 양쪽에는 발걸이가 있고 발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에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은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에 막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의 궁 은을 기약이 여기지 아니하면 왕의 배들이 후랑의 종들과 함께 다시 쓰러다니며 그 배들이 3 년에 1 차씩 다시 쓰에 그 금과 은과 상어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옵니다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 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여왕이 여 천하의 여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 보기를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은 그릇과 금 그릇과 의복과 가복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 매에는 말의 외양까은 사천이 와병은 만 이천 명이라 병거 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더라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강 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병지에 봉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로 글과 실로 쓰라 아이야의 예언과 선견자 이또의 묵식책곧 이또가 느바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지 4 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로우보암이 되시나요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선언이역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